반갑습니다. 조선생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사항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7월 1일부터 7월 8일 월요일까지 신청해 주신 분들께는 이 7월 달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 급등 대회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참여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 번 더 좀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료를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료를 받아보시면 이 진행 스케줄하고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 날짜까지 전부 다 적혀 있을 겁니다. 그대로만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박스권 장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좀 힘들어하셔서 이 기간에 특별하게 무료로 좀 제공해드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7월 8일 월요일까지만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꼭 신청을 해주셔야 다음 주 좀 바로 진행 처리를 해드리니까 꼭 보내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가져가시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보이는 것처럼 영상 하단에 더보기나 댓글에 보시면 요 1번 링크가 있어요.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 개인 번호하고 10억이라는 메시지가 자동으로 입력되기 때문에 이 전송 버튼만 땅땅 눌러주시면 총 3번의 클릭으로 본인들의 계좌가 크게 늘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각종 이슈나 국내 시황 그리고 미증시 실시간 이슈들까지 제가 매매하고 있는 종목을 다 그대로 공유해드리니까 제가 매매할 때 신호 같이 드리기 때문에 따라오셔서 수익 보시면 되겠다. 들어오셔서 관망해 보시다가 수익 많이 난다, 잘 난다, 이놈 따라가도 되겠다 싶을 때 따라오셔도 되겠습니다. 왜? 일절 금전 비용 받는 게 없으니까요. 부담 없이 그렇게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조선생 개인 채널 링크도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구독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좀 우리 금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일단 분봉을 보면 괜찮아요. 조금 빠진 감은 있지만 여기 지탱을 좀 해주고 호가를 좀 봐야 되거든요. 이건 시외 가격이고 호가를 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줬잖아요. 이게 매도, 매수에 더 많은 잔량이 있고 매도에 잔량이 거의 없잖아요. 매수에 있고 이러면 주가를 못 올린다는 거예요. 갑자기 그 많은 주가는 사실상 그 단기적인 목표가로 보고 있고 여기까지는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그 가정하에 나와 있는 게 매도호가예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주식을 볼 때 주가가 너무 안 올라갈 때 이거 보면 매수호가에 25,000주 걸려 있으니까 왜 안 올라가냐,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억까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아니란 겁니다. 그 다음에 매수 호가에, 그 매도 호가에 좀 걸려야지 주가가 활성화되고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은 뭐 사실 뭐 5대1이죠. 6대1 정도로, 이 정도면 주가가 당장은 못 올라갑니다. 일단 주가가 풀릴 때 갑자기 매수호가에 매도호가에 빡 하고 걸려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올라가는 때니까 그때 차라리 담아주고 지켜보는 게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사실 2차 전지들이 괜찮아요. 에코프로도 결국 바닥 치고 나서 잡혔고, 그 다음에 포스코 DX는 바닥 치고 나서 잡혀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사실 워낙에 VI까지 올라가고 종가 마무리 8%까지 갔기 때문에 살짝 무거워졌고, 여기서 세력들도 실제로 분명히 꼬리 달면서 물량 확보를 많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세력들이 충분히 찍어 누를 수 있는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바로 올라가지 않고, 본래 이런 주식들은 호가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받쳐주는 것들이 뭐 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거니까 분명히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 추세가 그려질 거고, 왜냐면 에코프로도 오르고 포스코, DX도 오르고 이런 상황에서 금양도 같이 상승 추세를 같이 움직여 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찍어 누르는 애들이 얼마나 지금까지 물량을 확보한 걸로 찍어 누르느냐, 이게 또 팽팽하게 이 싸우다가 또 지면 떨어지는 거고 이기면 올라가는 거다 라고 보는데, 지금 몇 가지 이야기들이 있다라고 제가 그랬죠. 현대차 이슈라든지, 현대차에서 그냥 금양 지분을 매입을 한대, 그런 이야기가 있어. 이 4695 그 배터리 관련해서 약간 좀 적대적인 M&A 같기도 하고, 아니면 좀 도움을 주려는 자금 융통을 위해서 그렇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뭐 많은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현대차는 지금 금양과 조금 어느 정도 커넥션이 있다는 것은 확실한 거고, 그래가지고 이러한 호재도 분명히 상승을 이끌어 갈 거고요. 거기다가 지금 외국에서도 계속해서 계약이 거의 체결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볼보가 좀 이례적으로 체결되었다라고 하네요. 거기다가 포르쉐였나? 포르쉐가 좀 체결되었다라고 하고, 지금 폭스바겐 그룹에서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폭스바겐이 자동차 회사가 되게 커요. 이거 한번 볼까요? 얼마나 큰 회사인지. 이거 보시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중요한 공지사항 하나만 하고 계속해서 얼마나 폭스바겐 큰 회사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계속 중요 공지사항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도 주시고 많이 물어보세요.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뭐 손절해야 됩니까? 뭐 목표 어떻게 보십니까? 그냥 뭐 종목 좀 주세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텔레방을 좀 오픈을 했습니다. 완전히 무료방을 오픈하고 있고요.
공지사항 이건데 조선생과 이 투자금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기 입장하시면 정말 제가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매도 사인 드리고 있고 여러가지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는 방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100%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무료 방이기 때문에 입장만 하시면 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 영상 지금 보고 있잖아요. 지금 휴대폰을 보실 겁니다. 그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 보일 거예요. 댓글이나 파란색 링크 하나 보일 겁니다. 그걸 터치하세요. 그럼 바로 문자로 이동이 되고요. 거기서 전송 누르면 됩니다. 뭐 터치 딱 3번이고요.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쉽죠? 자, 이렇게 하면 문자가 저한테 10억이라고 들어오고 제가 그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 드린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무슨 상한가 드립니다. 급등주 드립니다. 저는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런 건 정말 있을 수가 없는 거고요. 어떻게 상한가를 매일 맞출 수 있겠습니까? 그런 건 안 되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한 달에 10에서 15% 내가 갖고 있는 자금에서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수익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이 들어오면 딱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이 있어요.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이 꼭 공부도 하고 보세요. 이 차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USD입니다. USD는 반도체 2배 레버리지죠. 차트만 보세요. ETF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추천 많이 했던 거지만 일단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볼게요. 어떻게 됐죠? 정배열이죠. 그 우상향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우상향 되면서 정배열 되니까 이평선이 60, 120, 뭐 20, 15 여기 정배열, 우상향. 이럴 때부터 이걸 뭐 째려보기 시작합니다. 매수 후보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쭉 가다가 20일 닫혀. 이럴 때가 매수 타점. 올라가다가 또 20일, 11선 닫혀. 이럴 때 매수 타점. 11선, 20선 닫혀. 매수 타점. 또 계속 오르죠. 이렇게. 이런 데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11선, 21선. 여기 11선은 왜 이렇게 들어가냐면 오른폭이 가파르잖아요. 이때 21선 안 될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도 들어가는데 더 빠지잖아요. 여기서 또 21선에서 또 잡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 올랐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타점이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 우상향이죠. 수익 많이 났겠죠. 이럴 때 들어간 거고 21선을 깨고 내려오잖아요. 이럴 때 11선 깨고 하면 아예 안 봅니다. 후보에서 탈락되는 거죠. 이런 매매 좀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더라고요. 이런 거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거 우선 말씀드리니까 이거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더보기 파란색 그 전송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걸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테슬라인데 주봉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보세요. 상승에 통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락할 때 이런 패턴이 나오면 이거 보세요. 하락하다가 음봉이 하나 발생했죠. 음봉 다음에 양봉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이 봉 하나가 한 주입니다. 그 양봉 캔들 음봉의 밑에서 시작했죠. 개 파락해서 시작한 거죠. 여기 보시면 갭하락에서 어떻게 됐죠? 음봉 캔들 다 잡아먹었죠. 장악했죠. 중요한 게 거래량이에요. 음봉 캔들보다 거래량이 많아야 됩니다. 많으면서 장악을 했죠. 이게 상승 장악형 주봉 캔들입니다. 상승 장악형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잡아도 바로 10% 이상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 다음 주 갭상승 크게 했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 이런 거 잡으면. 잘 못 찾아요. 이런 걸. 당연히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지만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이것저것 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걸 보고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못 찾습니다. 저는 그런 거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이것도 지금 종목 찾아놓은 게 또 있습니다. 그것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까 USD 주봉도 마찬가지인데 일봉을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재무제표를 봐야 되는 거고요. 지지와 저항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갭도 봐야 되는 거고요. 또 윗꼬리 밑꼬리 다 확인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거래량이죠. 거래량. 뭐 5가지 중에서 한두 가지 좀 더 보고 들어가는데 이런 걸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말한 테슬라 주봉으로 상승 장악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 비슷한 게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주봉인데요. 이 하락하다가 주봉을 밑에서 시작하고 양봉 나오고 있죠. 이번 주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다 잡아먹는 상승이 나왔죠. 그럼 가는 겁니다. 여기서 잡아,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이런 걸 찾는 겁니다. 웬만하면 실패를 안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공지사항이고요. 이 상승 장악형이랑 눌림목 매매 이거를 정말 같이 해보자라고 말씀드린 거고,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 제 가족방 들어오시면 혜택 많이 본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들어오세요. 그냥 문자 더보기 파란 글씨 더보기 누르고 전송 누르시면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남기시면 문자 밑에 텔레방 있거든요. 저거 빨간 색깔 화살표가 텔레방인데 제가 다 못 드린 정보는 여기서 드리는 텔레방이니까 이것도 입장하시면 됩니다. 파란색 링크 밑에 있습니다. 이거는 왼쪽에 보시면 파란 색깔 화살표 보이시죠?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10억이라고 문자 발송하는 거고, 발송하시고 나면 그 아래 빨간 색깔 화살표 보이시죠? 그거 클릭하시면 텔레방까지 입장이 되시는 겁니다. 제가 그거 승인해 드릴 거니까 들어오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문자 꼭 주시고 다시 종목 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폭스바겐이 얼마나 큰 회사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동차 회사가 생각보다 되게 커요. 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큰 회사인지. 이 폭스바겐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됩니다. 그냥 독일 3사 밀린 회사 아닌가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 여기 보시면 폭스바겐, 아우디, 벤틀리, 람보르기니 다 폭스바겐 겁니다. 아시겠죠? 보면은 이 폭스바겐 그룹 자체가 굉장히 큰데 그 초고급 라인인 부가티도 아마 폭스바겐 라인일 겁니다. 부가티에서 이번에 새로운 프로젝트로 미래지향적인 프로젝트 막 30억 이렇게 하는 회사인데 차 한번 만들면 전기차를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비싼 거 만들기 때문에 LG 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 SDI 배터리를 살려고 했었는데 이번에 그 46950 원통형 배터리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이야기를 자체적으로 469 원통 배터리 중 그나마 제일 좋은 양질의 배터리 생산하는 게 금양이다. 언제 되는데 얘는 1월에 된다. 그러면 가지고 와라. 얘들은 어차피 많은 건 필요 없으니까 해가지고 폭스바겐 그룹이 들어간 게 양산형 자동차의 그 2차 전지가 아니라 초고급 라인에 이 아까 보셨죠? 지금 뭐 벤틀리, 람보르기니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초고급 배터리를 납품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어차피 대수가 일반 양산차처럼 말도 안 되게 많이 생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납품이 가능하다라는 상황이에요. 지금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쨌든 그 최고급 라인에 들어가는 이 프리미엄 배터리를 공급받기 위해서 금양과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금양이 가격은 싸지만 확실히 단가적인 부분은 삼성보다 낫겠지. 근데 469의 효율성과 그 다음 에너지 실용성, 압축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폭스바겐 그룹이 이례적으로 이번 유럽 인터배터리에서 금양 쪽과 이야기를 많이 나눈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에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금양을요, 오늘 좀 빠진다고 안티한 애들은 어떤 애들일까요? 빙신입니다. 빙신. 빙신이란 보면 됩니다. 금양을 잘 모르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서 이 선동한 애들 신경 쓰지 마십시오. 진짜 신경 쓰지 마시고, 바보 새끼들이니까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최대한 금양에 대해서 묵묵하게 우리가 사면 된다. 우리가 사면은 금양을 매수하고 지탱해주면 언젠가 무조건 올라갈 게 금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마지막 한마디만 말씀드릴게요. 쫄지 말고 금양 사 모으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계속해서 영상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둔 자료입니다. 보시면 제가 직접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두 가지 전자책 각 14만원, 18만원 판매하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인증해주신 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전자책 두 권 받고 싶으신 분은 제가 인생을 걸고 짜서 만든 완벽하다고 자부하는 전자책입니다. 그러나 주식에는 100%가 없기 때문에 이 전자책 플러스 실시간 대응을 한다면 100%를 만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자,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또는 댓글 확인하시면 두 개의 링크가 보입니다. 1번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 옆에 개인 번호와 10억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전송 버튼만 클릭하시면 10억 만들기에 도전의 첫 발걸음입니다. 2번 링크는 텔레그램 입장 신청 링크이니 1번 10억 전송해주신 분들은 자동으로 승인이 됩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렇게 계속해서 정보들과 단타, 단기, 수익 종목으로 일주일에 못해도 최소 10% 이상의 맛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5월 마지막 주에 21일부터 단 2주도 안 되는 10일도 안 되는 기간 동안 41%, 27%, 17%, 총 85%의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텔레그램 고정해 놓은 우측 상단에 핀을 누르시면 과거 이력 다 확인이 가능하시고 여러분들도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많은 건 바라지 않습니다. 비용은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빠르게 누르시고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10억 만들기 도전 책자를 받으신 분들은 이번 달 정말로 운 좋으신 게 1년에 2번, 3번밖에 나오지 않는 이 시크릿 종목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언제까지 리딩 받으면서 따라가고 타점 공략 실시간으로 받아서 주식할 수 없는 부분이니 자신의 힘으로 내 계좌, 바로 여러분들의 계좌 우상향시킬 수 있으면서 주변 지인들한테 대단하다, 어떻게 그렇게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냐 라는 소리 들을 수 있도록 책 두 권으로 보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스터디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필수로 참여해 주시고 실전 매매는 전자책만 가지고는 어렵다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말마다 시간을 굳이 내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 제가 직접 어떻게 하면 이 전자책의 내용을 제대로 완벽하게 본인의 것으로, 우리 가족분들의 것으로 만들어서 완벽하게 실전 매매 적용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전 매매 혹은 텔레그램 방으로 모은 돈 여기다가 쓸 겁니다. 자, 1년간 연간 목표 수익은 내 계좌 시드머니 총 금액이 1000%를 도전을 하고 있지만 못해도 800%는 가져가자라는 의미니까 이번 달 기회 왔을 때 바로 이 종목 6월달 배불려 줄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 제목 더보기 또는 댓글 확인하시면 두 개의 링크가 보입니다. 1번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 옆에 개인 전화번호와 10억이 자동으로 아주 간편하게 입력됩니다. 전송 버튼만 클릭하시면 아주 깔끔하고 간편하게 10억 만들기 도전의 첫 발걸음입니다. 자, 2번 링크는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 링크이니 1번 10억 전송해주신 분들은 자동으로 승인됩니다. 아시겠죠? 이 영상의 모든 자료는 모두 저와 관련된 자료로 일체 사용을 금지합니다. 본 자료들은 소통방 가족분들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진들입니다. 따라서 어디에서 구할 수도 없으며 관련 없는 자가 무단으로 사용한 것을 금합니다.
자, 15일 만에 3천만 원 수익, 단기 초특급 수익이고요. 1억 5천만 원 6개월 소요됐고 첫 매매 1,300만 원 수익 15일 소요됐습니다. 100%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 정말 진정성이 느껴지는지 입장에서 확인해 보세요. 자, 목표가 수익반 제가 직접 만든 구조이고 10억 목표 수익반에 관심이 있다면 상단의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15년 경력에 이 상위 1% 전문가 펀드매니저 출신이고요. 주식 투자 쉽고 편하게 하세요. 더보기 버튼 누르고 링크 클릭해 주시면 문자 보내기 10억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